저도 영상 보고 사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아, 손흥민 씨, 여러분이나 저나 참 좋아하는 선수죠. 축구를 잘하고 또 성품도 좋더라고요. 근데 손흥민 씨가 축구하면서 팔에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무지개 완장. 알고 찼는지 모르고 찼는지, 또 이게 어떤 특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리송한 면도 있습니다만은 찾아보니까 네, 의미가 있고 또 알고 찬 것 같아요. 손흥민 씨가 지금 있는 팀이 토트넘 홋스퍼라고 해서 북런던의 토트넘이라는 지역을 연고지로 하는 축구팀입니다. 근데 이, 이 토트넘을 포함해가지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그러니까 영국 프로리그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이천십삼 년부터 이른바 레인보우 레이스라는 엘지비티큐 인권을 보호한다고, 성소수자 인권을 보호한다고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차원에서 레인보우 레이스라는 행사를 십이월 초에 한다 그래요. 그래서 십이월 사일 날 손흥민 씨가 요 토트넘의 주장이니까 팔에 완장을 대신 대표해서 차고 나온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같은 팀에 있던 다른 선수들이 차고 나온 경우가 있는데 이제는 손흥민이 차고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미치는 영향력이 큰데 이거 참입니다. 네, 이거 정말 참이에요. 이 레인보우 레이스라는 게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의 성소수자를 위한 행사라고 하는데 요 완장이 아주 유명한 완장이라고 합니다. One Love Armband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요거를 다 차고 나오려고 하다가 어, 그때 이제 카타르에서는 이슬람 국가니까 이거 엘지비티큐는 안 되잖아요. 동성애는 반대하니까. 아, 그래서 논란이 됐던 적이 있다라고 언론 보도도 나와 있더군요. 요게 좀 더 알아보니까요. 이 레인보우 레이스 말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하는 요 레인보우 레이스 십이월 초에 딱 이맘때 한다 그래요. 여기 이제 성소수자 인권단체라고 알려져 있는 스톤월이라는 곳이 주관한다고 하는데, 이 스톤월이 스포츠를 모두의 게임으로 만들기 위해 Make Sport Everyone's Game이라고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를 하나의 공략 대상으로 삼았다 그래요. 어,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에게 후원을 해주고 완장을 차고 나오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들을 벌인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유월이 Pride Month라고 해가지고요. 동성애자들이 유월이면 난리를 치잖아요. 그러니까 뭐 퀴어 축제나 이런 것도 다 유월에 많이 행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유월도 그런데 이제 십이월까지래요. 그럼 이게 일 년 내내 이런 식으로 해나가겠죠. 해나가려고 할 겁니다.
아, 근데 왜 손흥민 이런 행사에, 이런 이벤트에 얼굴마담으로 나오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동성애를 지지하는 거죠. 이거 결국 완장을 차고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 아마 예전에 간헐적으로 언론에도 나왔습니다만 손흥민 씨가 유럽에서 아시안이기 때문에 겪는 차별 같은 거, 관중들이 막 아시안이라고 놀리고 뭐 이런 게 논란이 된 적이 있어요. 차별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과 성소수자, 이른바 성소수자 차별과는 전혀 다른 차원인데, 어, 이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게다가 이 손흥민 이 친구가 알고 하는 건지 모르고 하는 건지, 그 왜 세리머니 할 때 골 넣고 세리머니 할 때도, 이 나이도 세리머니 할 때 이 완장 차고 하던데, 그 이른바 그 왜 제삼의 눈이라 그러죠. 그 전시안 흉내내는 거, 한쪽 눈 가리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말입니다. 별로 아 뭐 여러 가지 음모론적인 해석을 떠나서 이거 보기 안 좋은 거예요. 어쨌든 뭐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말이에요. 이 완장 차고 나온 것은 어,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게다가 손흥민 씨 또 왜 제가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자녀들 문제, 자녀의 양육 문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사안이기도 합니다. 손흥민 씨가 기독교인이다 라고 예전에 이영훈 목사님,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얘기하기도 했는데, 왜냐면 손흥민이 기도하는 모습이 언론에 자주 포착이 됐거든요. 근데 본인은 기독교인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잘못 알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기도하는 모습이 여러 번 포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손흥민 말고 손흥민의 아버지는 매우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씨, 서울에 있는 특정 교회를 다니고 있고, 그리고 이 손흥, 손웅정 씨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 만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음, 자신은 자녀를 양육했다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예, 이 양반이 쓴 책을 보면은요, 이런 표현도 나와요. 하나님 오늘 하루만 흥민이가 망각증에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첫 골을 유럽에서 넣고 그러니까 이날이 너무나 기쁜 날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는 그런 내용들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신앙에 많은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손흥민도. 본인이 기독교인이건 기독교인이 아니건 간에 기독교인이라고 얘기하면 또 조롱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 아마 손흥민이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얘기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만 어쨌든 아버지는 매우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신앙으로 아들을 양육했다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근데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에 대한 분별은 배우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본인이 기독교인이건 기독교인이 아니건 간에 말이죠. 그래서 이런 완장을 차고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건 단순히 손흥민만 얘기하는 게 아니죠. 독실한 그리스도인 부모들이 자녀들을 양육하고 나서 전혀 엉뚱한 사람들이 되어 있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열심히 살았는데, 율례와 율법대로 자신은 살았는데 자녀들은 오히려 교회를 떠나버리는 경우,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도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면 뭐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벌어진 일들이에요. 니체도 신은 죽었다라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논리 철학을 만들어낸 니체도 아버지가 목사였죠. 마르크스도 독실한 그리스도인 집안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여러 가지 주장들을 해왔던 헤밍웨이, 세속적 인본주의자의 전형적인 사람으로 거론되는데 어릴 때 독실한 기독교 교육을 받았다 그래요. 근데 이제 어머니가 아주 강박에 가까운 신앙교육을 했다 그러는데, 그런데 결국 그렇게 돼버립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 많은데, 이 결국 율법과 율례대로 말씀대로 살고자 하지만 자신의 인생에서 말씀이 체화되지 않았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것은 천국이란 말이죠. 회개하라. 그러게 하면 천국이 임하느니라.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못하리니 우리 안에 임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우리 안에 마음, 상하고 아프고 병들어 있는 마음들, 이 마음을 치유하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이 치유됨으로 몸도 치유되는 주님께서는 이 회복을 위해 오신 겁니다. 우리가 언젠가 가게 될 천국을 미리 이 땅에서 맛보게 하시기 위해, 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근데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이 말씀이 인생 가운데 체화되지 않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데 율법과 율례를 지키려고 하는데 결국 행복하지 못하면, 부모들이 이 말씀의 실제, 천국의 실제를 누리지 못하면, 성령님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맛보지 못하면 그 자녀들이 부모들을 볼 때 신앙 자체를 떠날 가능성이 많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실은 저도 그랬고요. 저희 아버님도 너무나 율법적인 분이었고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셨는데, 그런데 왜 그리스도인이 저렇게 완악할까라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청년 시절에 교회를 떠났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게 손흥민 씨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이렇게 신실한 분이라고 하는데 어, 하나님의 율례 율법 이것을 체화하는 모습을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고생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만 봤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손흥민이 잘못했다고 정죄하기 전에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우리 다음 세대가 예수 안에서 온전히 만족을 누리는, 희락을 누리는, 평강과 평화와 천국을 누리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할 문제입니다. 그걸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성령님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 세상이 주지 못하는 안식 가운데 머물러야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잡힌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처럼 완전히 접붙인 자가 돼서 환경이 어떻든 상황이 어떻든 돈이 있든 없든 우리의 병이 걸려있든 안 걸려있든 예수 안에서 마음이 자유로운 자가 되게 하시어 아버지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시며 거룩한 것과 거룩하지 않은 것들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깨닫게 하시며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권위가 쓰이게 하시어 말씀의 선포에 힘이 있게 하시어 하나님의 착한 일들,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거룩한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손흥민 같은 이가 어, 예전엔 그런 거 많았잖아요. 차범근 선수도 그랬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은 뭐 다른 행적 때문에. 아, 그러나 유럽에서 골 넣고 기도하는 모습들. 근데 요즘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손흥민 같은 이가 골 넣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어, 주님을 위해서 골을 넣습니다. 이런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겠습니까? 근데 왜 하필이면 완장을 차고 나오냐 말이에요. 무지개 완장을 차고 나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자유한 자들이 나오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서 자유한 자들, 세속적 성공과 출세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죽기를 두려움으로 사단의 종노릇 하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화롭게 해드리는 자들. 그래서 이 세상에 이 맘몬에 끌려다니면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이 없도록 끝까지 견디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 십팔 절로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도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육육육이 결국 배도의 상징이죠. 하나님이 떠나버리는 상징 같은 겁니다. 이 세상에서 죽기를 두려워함으로 사단의 종노릇 하는 일이 우리 자녀 세대에 없게 하시고 저희가 먼저 주님만 따라가는 자들 되게 하시어 성령님 안에 머무는 자들 되게 하시어 항상 기뻐하게 하시며 범사에 감사하게 하시며 쉬지 않고 성령님 안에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 이렇게 깜깜한 안개 속에 갇혀있다 해도 우리의 영은 예수 안에서 자유롭게 해주옵소서. 자유한 자들이, 우리의 영이 자유로워질 때, 우리의 영이 자라날 때 우리 자녀들의 영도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불행한데, 부모가 불행한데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안 돼요. 언제까지 가겠습니까? 사춘기 지나면은요, 떠나버립니다. 하나님, 먼저 저희들이 성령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안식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경학교, 온라인 기도회, 매일 하는 온라인 기도회에 들어오십시오. 천국의 실제를 맛보는 애들이 민족, 열방 곳곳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렇게 자유한 자들이 북한 열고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주님의 제사장적 사명 감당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